잠깐! 영상을 끄지 마세요. 어르신 여러분, 지금 당장 5분만 투자하시면 한 달에 몇만 원씩 교통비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6월 28일부터 지하철 요금이 1,550원으로 올라서 왕복만 해도 3,100원이 넘는데 정부에서 이 교통비의 최대 53%까지 현금으로 돌려주는 제도가 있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한 달에 교통비로 0만 원을 쓰신다면 최대 5만 3천 원까지, 20만 원을 쓰신다면 최대 10만 6천 원까지 되돌려받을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부터 K-패스 신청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실수 없이 따라만 하면 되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K-패스는 정부에서 만든 교통비 지원 제도입니다. 전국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교통카드로 한 달에 15번 이상 버스나 지하철을 타면 사용한 교통비의 20%부터 53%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월 최대 60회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한 달에 교통비로 10만 원을 썼다면 2만 원에서 5만 3천 원까지 되돌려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신청에 필요한 것은 간단합니다. 신분증과 휴대전화만 있으면 되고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은행을 직접 방문해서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휴대전화로 신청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휴대전화에서 인터넷을 켜고 주소창에 코리아-패스 KR을 입력합니다. korea-pass.kr이라고 천천히 따라 읽으시면 됩니다. 화면이 열리면 오른쪽 위에 있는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고 성함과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한 다음 문자로 오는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카드 신청하기 버튼이 보일 텐데 이를 누르고 카드 회사를 선택합니다. 신한카드, 농협카드, 기업은행, BC카드, 카카오뱅크 등 여러 카드 회사 중에서 평소 사용하시던 은행카드를 선택하시면 편리합니다. 만약 해당 카드가 없으시면 새 카드 발급을 선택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성함, 주소, 연락처를 정확히 입력하고 신청 완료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 카드는 일주일 정도 후에 택배로 집에 배송됩니다. 인터넷이 어려우신 분들은 직접 은행에 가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신한은행, 농협은행, 기업은행이나 각 카드회사 영업점에 가셔서 신분증만 가져가시고 은행 직원에게 K-패스 신청하러 왔다고 말씀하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릴 것입니다. 카드를 받으시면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평소처럼 버스나 지하철 탈 때 카드를 찍기만 하면 되고 별도로 할 일은 없습니다. 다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한 달에 15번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환급을 받을 수 있고 버스와 지하철 모두 포함됩니다. 환급금은 다음 달 15일경에 카드로 자동 입금되며 월 최대 60회까지만 혜택이 적용됩니다. 2025년 1월부터는 하루에 2번만 환급 혜택이 적용되니 이 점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환급 비율을 말씀드리면 월 20만원 이하 사용 시 20% 환급, 월 20만원에서 50만원 사용 시 30% 환급, 월 50만원 이상 사용 시 53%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신분증과 휴대전화이고 신청 방법은 온라인에서 코리아-패스 KR 접속하거나 은행 방문하기입니다. 조건은 한 달에 15번 이상 대중교통 이용하기이고 혜택은 교통비의 20%에서 53%까지 환급받아서 다음 달 15일에 자동 입금되는 것입니다. 교통비가 오른 지금 K-패스는 정말 필요한 혜택입니다. 어렵지 않으니 천천히 따라 하시거나 자녀분들께 부탁드려도 좋고 은행에 직접 가셔도 됩니다. 꼭 신청하셔서 교통비 부담을 줄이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